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오늘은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부모님의 특별한 사랑을 체험하게 되면 그 사랑의 감동이 오래갑니다. 세상의 아버지도 자식을 그렇게 사랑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는 어떻게 했습니까? 오늘 같이 읽은 내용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위대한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 여러분의 마음에 깊이 새겨져서 평생 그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하고 감사하며 사는 우리들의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세 가지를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은 우리를 찾으시는 사랑입니다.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나를 찾으신다. 하나님의 찾으심이 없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내가 주님께 나온 건 내 발로 찾아왔지, 내가 자발적인 의지로 주님께 나왔지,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지만은 사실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를 찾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께 나오게 되었습니다. 여기 15장 앞에는 두 가지의 비유가 더 나옵니다. 첫 번째는 잃어버린 양의 비유가 나오고, 두 번째는 잃어버린 동전의 비유가 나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읽은 내용이 잃어버린 아들의 비유입니다. 이 세 가지 비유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잃어버린 것들은 스스로 주인에게, 자기 아버지에게 찾아 나갈 수 없다는 점입니다. 잃어버린 양은 자기가 잘못 길을 들어가지고 헤매게 되었습니다. 동전은 자기 잘못은 아니지만 잃어버린 동전이 되었습니다. 이 둘째 아들은 자기 이기적인 욕심 때문에 잃어버린 아들이 되었습니다. 주인이 찾지 않으면 이들이 주인께 돌아올 수 있는 길은 없습니다. 둘째 아들은 하나님 없이 스스로 깨닫고 아버지께로 나왔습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환경에 고난의 풍랑을 보내었습니다. 그 풍랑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를 생각하고 자기 아버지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인간은 바닥까지 내려가지 않으면 하나님을 습니다. 이 탕자가 언제 하나님을 생각하고 아버지께 나아가게 되었습니까? 인생의 바닥까지 내려갔을 때입니다. 어떻게 해서 인생의 바닥까지 내려갔습니까? 하나님의 고난의 풍랑을 그에게 보내었기 때문입니다. 환난은 하나님이 우리를 찾으시는 방법입니다. 하나님은 질병의 환난을 통하여 우리를 부르시고, 사업의 실패를 통하여 우리를 부르시고, 여러 가지 우리 인생의 파탄을 통하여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만나십니다. 인생에서 우리가 만나는 여러 가지 고난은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찾으시는 주님의 음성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난 경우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베드로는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지만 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를 못했습니다. 참 서글픈 마음과 상실한 마음으로 아침에 물가로 나와서 그물을 싣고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많은 무리를 이끌고 그곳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는 배를 잠깐 빌려달라고 하고는 배 위에 올라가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말씀을 마치고 난 다음에 베드로에게 배 삭스를 주셨습니다. 너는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져 고기를 잡아라, 그렇게 했습니다. 그랬더니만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곳은 자기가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지만 실패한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대박이 터졌습니다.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은 고기를 잡았습니다. 베드로는 만선의 배를 몰고 항구로 돌아와서 막 사람들을 불러놓고 축제를 벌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예수님 앞에 나와서 죄를 고백했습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떠나소서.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는 이제부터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리라, 그 말씀을 했습니다. 그 말씀을 듣고는 베드로는 축제는 아랑곳하지 않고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었습니다. 그 밤사이 베드로의 실패는 하나님이 그를 제자로 부르시기 위한 하나님의 부르심의 사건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베드로를 부르셨기 때문에 베드로가 예수님을 알고 주님께 나와서 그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여기 나오는 둘째 아들이 만약에 성공하고 승승장구했으면 하나님을 찾았겠습니까? 결코 하나님을 찾지 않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맛을 본 사람은 하나님께 나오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시지 않으면 하나님께 나올 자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찾지 않으면 하나님께 나올 자는 없습니다. 이 가운데 나는 오늘 우연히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는 자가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우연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찾으셨기 때문에 내가 주님께 나오게 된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주님 앞에 나온 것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찾으셨기 때문에 여러분이 오늘 주님 앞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우리 마음이 하나님을 멀리 떠나 있을 때 우리 인생에 만나는 여러 가지 환난은 하나님이 우리를 찾으시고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라도 하나님의 품을 떠나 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택한 자녀는 반드시 주님께 돌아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의 자녀를 찾으시기 때문입니다. 저는 새가족 공부를 하다가 보면 예수님을 처음 믿는 분도 있지만 많은 분들이 어릴 때 예수님을 믿다가 다시 주님께 돌아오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그럴 때 저는 하나님이 참 여러 가지 환경을 통하여 그의 자녀를 다시 찾으시는구나 하는 것을 매번 느낍니다. 하나님은 지금 이 시간도 잃어버린 영혼을 찾고 계십니다. 그 영혼을 찾으시기 위하여 환난을 보내시기도 하고 가까운 사람을 사용하시기도 하고 성령이 그 마음을 움직이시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이 여러분을 찾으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을 때 귀를 닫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음성을 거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완전히 인생의 바닥까지 내려가고 난 다음에 깨닫지 말고 성령께서 마음의 말씀을 하실 때 그 음성을 듣고 주님께 나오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은 용서와 회복의 은혜입니다. 한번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용서와 회복의 은혜이다. 하나님의 사랑 중에 사랑은 용서의 사랑입니다. 용서는 있는 그대로 받아주는 것입니다. 자격이 없고 그럴 만한 가치가 없는데도 더럽고 냄새가 나는데도 그냥 받아주는 것이 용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잃어버린 영혼이 된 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이 첫 번째 나오는 잃어버린 양은 자기가 그냥 어리석어 가지고 무리를 따라가지 못하고 자기 혼자 길을 가다가 길을 잃었습니다. 두 번째 비유, 잃어버린 동전은 자기 잘못이 아닙니다. 자기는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예수 이름을 들어보지도 못하고 그냥 잃어버린 영혼이 되었습니다. 집을 나간 이 둘째 아들 탕자는 이기적이고 욕심이 많은 자였습니다. 세속적인 정욕으로 인하여 패가 망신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내가 어떻게 하여 잃어버린 영혼이 되었느냐, 그것은 묻지 않았습니다. 주님은 그것에 관심을 가지시지를 않습니다. 주님은 내가 지금 있는 그 자리에서 예수님을 찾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을 찾기만 하면 우리의 과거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인생이 새로워지지 않은 자에게 과거가 문제가 되지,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는 자에게 과거는 아무런 의미도 없습니다. 성경의 수가성 우물가 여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물가에 우물물을 기르러 왔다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을 대화를 하다가 영적인 것에 대한 자기의 관심을 보였습니다. 나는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다. 메시아가 오게 되면 이 모든 비밀을 가르쳐 줄 것이다. 비밀이 환하게 밝혀질 것이라고 했습니다. 메시아에 관심을 갖는 그 여인을 봤습니다. 예수님은 그녀에게 성령의 생수를 마시게 해주셨습니다. 남편을 다섯이나 갈아치운 그녀의 과거를 예수님은 문제 삼지 않았습니다. 그녀를 있는 그대로 받아주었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용서입니다. 이 여인이 어떻게 예수님을 알게 되었습니까? 어떻게 성령의 생수를 받게 되었습니까? 예수님에 대한 관심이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관심을 갖고 메시아가 오기를 기다렸습니다. 그것을 듣고는 예수님이 그에게 성령의 생수를 부어주었습니다. 그래 이 여인은 성령의 샘물을 마시고 난 다음에 막 마음에 뜨거움이 불타올랐습니다. 야, 내가 나 혼자만 이 기쁨을 가지고 있어서는 안 되겠다. 마을로 들어갔습니다. 이 여인은 사람들을 외면하는 자였습니다. 사람들도 그를 손가락질하는 여인이었습니다. 그런데 가가 호호 두들기면서 모두에게 외쳤습니다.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와봐라.
여러분, 이 여인은 사람과 만나기를 꺼려하는 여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스스로 나아가서 사람과 대화를 하고 그들에게 예수님을 전했습니다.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또 뒤에 누가복음 뒤에 보면은 세리장의 삭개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나무에 올라갔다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은 삭개오의 그 모습을 바라보고는 삭개오에게 내려오너라, 내가 오늘 너희 집에 유하겠다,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예수님을 알고자 하고 예수님을 한번 보고자 하는 그 관심을 예수님이 보셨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죄인의 집에 들어간다고 수군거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자 삭개오가 그 말을 듣더니만 많은 무리들 앞에서 선포를 했습니다. 나의 재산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누구에게 등쳐먹은 것이 있으면 4배를 갚겠다고 했습니다. 놀라운 변화였습니다. 무조건적으로 받아주는 그 용서가 돈만 아는 세리장이를 변화시켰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살리는 길이 무엇인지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우리 인생을 새롭게 빚으시는 길이 무엇인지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그것은 용서입니다. 아버지는 이 둘째 아들이 새 사람이 되는 길이 무엇인지 잘 알았습니다. 따지고 묻고 내가 왜 그렇게 했느냐, 그것은 이 둘째 아들을 새롭게 만드는데 아무 도움이 되지 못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용서가 아들을 변화시킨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과거를 묻지 않았습니다. 그냥 품에 안고 있는 그대로, 냄새나는 그대로, 더러운 그대로 받아주었습니다. 완전한 용서는 회복을 동반합니다. 아버지는 둘째 아들을 받아주면서 종에게 명하기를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발을 신겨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잡아라. 잔치를 벌이자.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손에 가락지는 주인의 표시입니다. 발에 신발은 좋은 신발을 신지를 못합니다. 그것 역시 주인의 표시입니다. 좋은 옷을 입히라. 주인의 신분에 걸맞는 그런 지위를 나타내는 좋은 옷을 입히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므로 좋은 옷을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발을 신긴 것은 다시 한번 주인의 아들의 지위와 신분을 회복시켜 주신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면 잃었던 것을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첫 아담 안에서 우리 인류가 잃었던 것을 되찾아 주신 곳입니다. 그러므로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는 완전한 용서와 함께 회복의 은혜가 있습니다. 저는 이런 글을 읽어보았습니다. 어린아이 4명을 두고 남편이 세상을 떠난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너무나 가난하게 살다가 남편이 세상을 떠났기에 살기가 너무 어려웠습니다. 자녀 4명과 함께 연탄가스 중독으로 죽기 위해서, 자살을 하기 위해서 연탄불을 피워놓고 잠을 잤습니다. 그런데 참 죽어지지도 않았습니다. 나란히 나는 내 자녀를 보며 목 졸라 죽이고 그리고 자기도 자살할까 하는 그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그러나 고난하게 자는 자녀들이 너무 불쌍해 보여서 그렇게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그는 자살하기 위해서 한강변을 찾았습니다. 한강변을 여러 번 서성거렸습니다. 근데 막상 죽으려고 하니까 용기가 나지 않았습니다. 계속 그 자리에 왔다 갔다 하는 것을 보고는 경찰이, 그 자살하는 사람들이 많은 주변에는 항상 경찰이 거기 있습니다. 여인에게 나타나가지고 불신 검문을 했습니다. 왜 여기 있느냐? 그러자 이 여인은 경찰에게 사실 이야기를 그대로 했습니다. 나는 여기서 자살하려고 여기 찾아왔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경찰이 감리교회 교인이었습니다. 그 여인에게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나와 함께 다음 주부터 교회 나갑시다. 예수님을 만나면 살 길이 열릴 것입니다. 이 살 길이 열린다는 말에 여인이 호감이 갔습니다. 교회 가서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습니다. 세상에 믿을 사람이 아무도 없어도 참 예수님만은 믿을 만하구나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내 자녀를 예수님께 맡기고 싶었습니다. 파출부로 인생을 다시 시작하던 그는 가진 것이 없기 때문에 자기에게 좀 주인에게 가부를 해달라고 했습니다. 10만 원을 가부를 받았습니다. 그 10만 원을 봉투에 넣고 내 자녀를 향한 소원을 하나하나 깨알같이 적었습니다. 그리고는 그것을 하나님 앞에 들었습니다. 나는 내 신세가 이렇기 때문에 나는 이렇게 살더라도 자녀들은 잘 되기를 바랬습니다. 후에 4명의 자녀가 모두 훌륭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한 명은 비행기 조종사가 되고 또 한 분은 교수가 되고 또 한 사람은 사업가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되었고 복을 받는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회복이 없는 용서는 용서가 아닙니다. 병고침이 없고 가난과 절망에서 자유가 없는 용서는 완전한 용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완전한 용서는 우리의 잃었던 모든 것들을 되찾아주는 용서입니다. 예수님을 받아들인 여러분들은 그리스도 바깥에서 잃었던 것들을 십자가의 은혜로 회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갖기를 원하십니다. 한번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갖자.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한마디로 내가 그 영혼을 기뻐한다. 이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기쁨에 같이 동참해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을 나도 기뻐하고 하나님이 즐거워하는 것을 나도 같이 즐거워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에 동참하지 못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우리는 불공평하다 하는 이유를 들어서 다른 사람을 받아줄 수 없다고 말을 합니다. 여기 나오는 첫째 아들은 둘째 아들을 받아주고 잔치를 벌여주는 것이 너무나 불공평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29절 30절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여기 나오는 첫째 아들은 바리새인을 대표합니다. 그리고 둘째 아들은 세리와 창기를 대표합니다. 세리와 창기는 지금까지 하나님을 등지고 살았습니다. 방탕한 생활을 하며 살았습니다. 마치 여기 나오는 둘째 아들과 같이 살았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이 세리와 창기들이 방탕한 생활을 할 때 경건한 삶을 살았습니다. 시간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물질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삶을 세상에서 방탕한 생활을 하는데 자기 인생을 보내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는 경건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갑자기 오셔가지고 이 세리와 창기들은 받아주고 바리새인들은 책망하는 걸 들으니까 바리새인들의 기분이 어떻겠습니까? 너 세리와 창기들과 함께 잔치를 벌이는 것이 바리새인들은 심히 못마땅하게 여겨졌습니다. 자기들이 보기에 예수님은 하나님이 보내신 공평한 선지자가 아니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바리새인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앞에 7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10절에 또 계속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 죄인된 영혼을 주님께 돌아오는 것을 기쁘게 받아주는 것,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고 이게 주님의 공평입니다. 우리는 잘난 사람 잘 대우하고 못난 사람 그냥 푸대접하는 것, 이게 공평이라고 생각하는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못난 사람도 거두어드리고 그도 받아주는 것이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고 이게 하나님의 공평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기쁨에 동참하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의를 내세우기보다 하나님의 기쁨을 먼저 생각하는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우리는 나와 이해관계로 다른 사람을 받아줄 수 없다고 말을 합니다. 이 첫째 아들은 둘째 아들이 알거지가 되어서 집에 돌아오고 아버지가 그를 다시 아들로 받아준 것을 심히 못마땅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첫째 아들은 물질에 대한 이해관계를 먼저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둘째 아들은 집을 나갈 때 이미 자기에게 돌아올 상속분을 다 받아가지고 나갔습니다. 첫째 아들은 두 배의 몫을 줍니다. 다른 아들에 비해서. 이 아들이 둘이기 때문에 첫째는 두 배, 둘째는 하나면 3분의 2, 3분의 1을 받습니다. 재산이 9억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첫째 아들은 9억의 3분의 2, 6억을 받고 둘째 아들은 3억을 받습니다. 이 둘째 아들은 3억을 받아가지고 나갔습니다. 다 털어먹고 왔습니다. 다 털어먹고 왔는데 그를 아들로 다시 받아주면은 나중에 아직까지 아버지가 재산 상속 안 해줬기 때문에 이 아들에게 또 3분의 1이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 나머지 6억 중에 또 3분의 1, 2억이 또 이 둘째 아들에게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너무 못마땅했습니다. 그래서 자기 몫을 받아가지고 나갔는데 왜 또 받아주느냐 고 얘기했습니다. 내 몫이 줄어든다는 말입니다. 그 아들을 향하여 첫째 아들에게 아버지가 이렇게 위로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31절 32절 보시기 바랍니다. 아버지가 이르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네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내가 있는 것, 내 6억 있는 것 네 다 가지라고 했습니다. 네 재산 줄어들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근데 내 마음은 이 둘째 아들이 죽었다가 살아났기 때문에 너무 기쁘다고 했습니다. 이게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아버지 둘째 아들은 재산에 마음이 가 있었지만 아버지는 재산에 마음이 가 있지 않았습니다. 영혼이, 죽은 영혼이 돌아오는 것을 아버지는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너는 이 아버지가 기뻐하는 기쁨과 즐거움에 같이 동참해 줄 수 없겠느냐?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제가 브라질에 있을 때 성도 한 분이 새가족으로 전도받아가지고 교회 나왔습니다. 그런데 한 달쯤 있다가 교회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를 알아보았습니다. 이분은 돈이 많은 분이었습니다. 건물도 두 채나 있고. 근데 보니까는 모두가 자기에게 빚진 자들이라고 했습니다. 앞을 봐도 자기 돈 떼어먹은 사람, 뒤를 봐도 돈 떼어먹은 사람, 오른쪽 봐도 왼쪽 봐도 전부 자기 돈 떼어먹은 사람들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돈을 떼어먹은 사람이 그 원주인이 교회 들어오면 환영하겠습니까? 응? 내가 채주인데, 내가 빚 갚아야 되는데 전부 다 좋아하지 않습니다. 반겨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 달쯤 있다가 그 사람들 때문에 다시 나오지 않는 것을 봤습니다. 교회에서는 나와의 물질적인 이해관계를 가지고 성도들을 대하면 안 됩니다. 여기 너무나 단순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 돌아오는 그 영혼을 기뻐하신다. 내가 그 영혼을 기뻐한다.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마음을 우리 모두가 가지고 그 영혼을 바라보아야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우리는 상종하기 싫다는 이유로 다른 사람을 받아줄 수 없다고 말합니다. 이 사람을 보면 가까이 하기 싫은 사람도 있습니다. 더러운 사람도 있고 냄새나는 사람도 있습니다. 바리새인이나 일반 유대인들은 세리와 창기들을 멀리했습니다. 더럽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부정탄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세리와 창기들은 만나면 집에 가서 손을 씻습니다.
부정한 사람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자도 주님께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을 인하여 기뻐하는 것보다 더 기뻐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한 번은 서대문 교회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당시 서대문 교회는 막 병자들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 온갖 장애자들이 가득했습니다. 이들은 아예 그냥 교회 와서 살다시피 했습니다. 가족끼리 와서 밥까지 해 먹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교회는 김치 냄새, 뭐 된장 냄새, 어린아이들을 이 생선 파는 분들은 아이들까지 데려왔기 때문에 설교를 듣다 보면 아이들을 화장실에 데리고 가지를 못합니다. 벽에다가, 성전 벽에다가 전부 다 그냥 여기 쉬라고 거기서 오줌을 누었습니다. 저는 그 서대문 교회 한번 가봤던 적이 있습니다. 몇십 년이 지났습니다. 그런데도 이상한 냄새가 나더라고요. 페인트 칠을 몇 번이나 했습니다. 근데도 그 냄새가 가시지 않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때 어떤 여자 선교사님 한 분이 서대문 교회 와서 예배 참석하고 난 뒤에 조용기 목사님에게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목사님, 순복음 교회는 왜 병자들만 모여 있습니까? 냄새가 나서 못 견디겠어요. 거룩한 주님이 냄새 때문에 어떻게 이곳에 오시겠습니까? 이런 사람들만 모아놓지 말고 복음을 전하세요. 그리고 교인들에게 목욕하는 것도 좀 가르치세요. 이 선교사님의 말씀을 듣고 말을 듣고 조 목사님이 이 선교사님에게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선교사님, 말씀 잘했습니다. 이 사람들은 천국 제1동에서 온 사람들입니다. 왜 천국 제1동이냐고요? 예수님이 이 땅에 내려오시면 제일 먼저 올라갈 곳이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들이 몰라서 목욕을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겨울에는 목욕탕 가야 하는데 돈이 없습니다. 여름이 와야 한강에 가서 목욕을 할 수 있습니다. 선교사님, 이것을 아셔야 합니다. 예수님이 목욕하고 다닌 줄 아십니까? 여우도 굴이 있고 새도 둥지가 있지만 예수님은 머리 둘 곳조차 없어서 산이나 들에서 주무셨습니다. 예수님도 여름에 비가 와야 갈릴리 해변에서 목욕하실 수 있었다고요. 예수님도 냄새나는 것에 익숙합니다. 예수님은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증거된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가난하고 냄새나는 곳을 좋아합니다. 복음을 전하라고 했는데 복음이 무엇입니까? 병든 사람 고치는 것보다 더 좋은 소식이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대답해 주었습니다. 우리는 상대방이 더럽고 냄새난다고 나와는 수준이 다른 사람이라고 무시하거나 차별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그 영혼이 주님께 돌아오는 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하십니다. 여러분은 항상 하나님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마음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내가 그 영혼을 기뻐한다. 나에게 돌아오는 그 영혼을 내가 기뻐한다. 우리는 다 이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고 사람을 상대하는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